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민원실 전면에 팀장급을 배치해서 선도적인 민원실 운영을 하고있는 화순군청 민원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화순군민들의 행정적이고 포괄적인 민원 업무를 처리하는 곳인데요. 자, 이곳 화순군 청사에서 행복민원과 김영화 종합민원팀장과 그리고 민선 팔 기 화순군정을 이끌어가고 있는 구복규 화순군수를 만나 좀 더 자세한 민원실 운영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원실 팀장 전면 배치 후에 이 민원실 분위기는 어떤가요?
아, 예, 저희 팀장들이 전면 배치하고 나서 민원실 분위기는 좀 더 친절해졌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창구에 근무하면서 느낀 점은 어, 팀장 창구 배치는 국민을 위해서 참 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민원인들이 오시면 팀장들이 요구사항에 대해서 금방 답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상담이 필요한 일도 팀장들이 직접 나서서 상담을 해드리기 때문에 기다리실 필요가 없고 바로 응대가 가능합니다.
자, 한 가지 더 그러면 이 민원실에 팀장급이 전면 배치된 뒤에 어, 민원인들의 반응과 그리고 거기에 따르는 효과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저희들이 창구로 나오게 됨으로써 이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저희가 직접 나가서 도움도 드릴 수 있고 또 상담도 가능하기 때문에 민원인들께서도 많이 좋아하십니다.
높은데 이렇게 팀장을 민원실 창구 전면에 배치한 선도적인 민원실 운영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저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이 있기 때문에 우리 공직자가 있고 또 저희 선거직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민원실에 국민이 왔을 때 그 마음을 공직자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역지사지 행정으로 해서 공직자가 국민 입장에서 바라볼 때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근데 대부분 지금까지는 팀장들은 뒤쪽에 앉아 있고 전면에 직원들이 앞에 앉아서 민원을 응대하다 보니까 그런 의사소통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역지사지로 팀장들을 전면에 내세우고 먼저 국민들 오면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렇게부터 시작을 하면 그 우리 국민들이 훨씬 마음이 편하고 우리 공직자들도 매우 기분이 좋을 것이다. 그런 차원에서 지금까지 제가 이제 행정을 해오면서 이건 좀 바꿨으면 좋겠다. 그래서 역지사지 행정을 이번에 추진하고자 민원실을 팀장급으로 배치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국민들이 공무원을 바라볼 때, 아, 공무원이 누군지 알고, 그래서 명함을 크게 만들어서 앞에다 붙이고 또 명찰을 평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민원실 오면 청원경찰이나 안내 도우미가 국민들을 안내하고, 또 이제 좀 복잡한 민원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별도의 민원 상담사를 배치해서 그 사람들이 상담실을 별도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그 군청에 와서 복합 민원을 남이 공개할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별도로 상담실을 한 두 군데 만들어서 그쪽에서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국민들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우리 공직자들이 스스로 이렇게 같이 대화를 통해서 소통을 하고 해결해주는 그런 민원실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지금 한 달 정도 남짓되는 현재 그 팀장 전면 배치에 효과라든가 그리고 성과가 있다면 한 말씀 더 덧붙여 주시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제 우선 민원실에는 특히 이제 우리 화순읍 같은 경우는 인구가 많다 보니까 굉장히 민원이 많습니다. 그래서 화순읍하고 군청에는 민원실에 근무하는 직원들의 제복부터 어, 새로 이제 만들어서 입고 이렇게 근무를 하고 있고요. 이제 먼저 그 국민들 입장에서 민원실에 갔을 때, 또 면사무소 갔을 때, 이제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뭘 도와드릴까요? 과거에는 그렇게 안 했는데 지금 하다 보니까 아, 화순군청 공무원들이 민선 팔 기는 많이 변했구나, 이런 이야기를 주로 합니다. 특히 이제 면 단위 같은 경우는 면장들이 이 층에서 별도의 근무하다가 지금 일 층으로 내려와서 같이 근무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면장은 지역 주민들하고 많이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분들에게 먼저 가까이 다가가고 하다 보니까 지역 주민들이 볼 때, 아, 많이 변했구나, 공무원들이. 저는 주문을 이렇게 합니다. 내가 국민이다, 민원이다 생각할 때 뭘 원하는가를, 그리고 민원은 가급적이면 되는 방향으로 검토해달라. 그렇게 주문했더니 지금은 이제 직원들이 열심히 하고 있고, 또 이제 그 공약사항에 대해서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화순의 미래 비전을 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매우 열심히 직원들이 하고 있다. 그렇게 자랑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